오후에 햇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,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. 불을 좀 비치고 보여드릴게요. 육각형 패널들을 붙여서 이 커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게 지금 커튼을 제가 띄워 가지고 손으로 좀 바느질 하거나 아니면은 재봉틀질 해야 되는데 이 이사업체에서 아주 너무 단단하게 해줘 가지고 <laughs> 띄지를 못하고 일단 손바느질로 대충 이렇게 해놨는데요. 네, 이 육각형을 만드는 게 이제 관건이죠. 이게 작업이 큰 작업이 될 수도 있는데 몇 가지 제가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육각형을 잘라 가지고 이게 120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재단을 해 가지고서 재단을 해서 육각형을 이렇게 접어서 만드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런 식으로 육각형을 만들고 솜을 요 안에 집어넣고 접은 다음에 홈질로 마감을 이렇게 해보았습니다. 네, 그런 방법이 있고요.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, 원을 그리는 것입니다. 뭐 이렇게 본을 만들어서 잘라서 할 수도 있고, 좀 더 간편한 방법으로는요, 저는 이 잘 되는 걸 하나 로타리 커트로 해보려고 합니다. 가운데만 표시를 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자릅니다. 그럼 원이 된 상태에서요, 이제 다림질로만 해서 육각형을 만들 것입니다. 중심은 표시가 돼 있어야 되고요. 중심을 향해 접습니다. 다음에 요 끝과 중심을 만나게 해줍니다. 또 이 끝과 중심을 맞추어 줍니다. 아주 쉽게 만들어지는 육각형입니다. 예. 근데 이제 좀 허실이 좀 많이 남죠. 이렇게 아까 거 같은 거 할 적에는요. 다른 데에는 괜찮은데 오늘 하는 작업에는 이것보다는 그냥 일반 원단을 가지고서 잘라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솜을 가운데 집어넣고서 삐를 찔러주는 겁니다. 솜 넣기 전에 저는 먼저 이렇게 표시를 좀 해줍니다. 그죠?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홈질로 여기를 쭉 연결시켜 주고 나면은 이렇게 톡톡한 육각형이 완성이 되겠죠. 네. 이 방법, 이 방법 두 개 다 괜찮은데 이거는 좀 더 옷감이 많이 들어가고 여기는 솜으로 그런 걸 채워 넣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이건 솜바느질이 들어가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. 네. 그래서 만들어진 걸 보여드리면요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좀 조명이 어두운 편인데요. 해보니까 빨간색 계열, 검정, 초록 이렇게 좀 비비드한 걸로 좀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회색 이런 거는 별로 효과적이지 않고 어쩌다가 하나 정도 들어가는 게 좋겠고요. 노랑, 뭐 주황 이런 식으로 해줄 때 제일 예쁘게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커튼에 다 붙인 모습입니다. 손바느질로 육각형들을 연결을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커튼에도 전부 손바느질로 연결을 해서 붙였습니다. 가운데 보면은 반짝이 같은 걸 좀 스티커를 해서 붙여서 조금 장식적인 효과를 노렸는데요. 예, 이와 같이 멀리서 보면은 이런 가리개가 됩니다. 네, 공이 좀 들어가지만 그 결과물은 아주 화려하고 예쁘게 나옵니다. 육각형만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